우리나라의 무속신앙은 민족의 역사와 함께 자연 발생적으로 생성되었다는 기록이 많다. 삼국지 유지, 동이전에 부여의 영고, 고구려의 동맹, 예의 무천 등 하늘의 제사를 올리는 제천의식이 있었다. 시월에 국중대회를 열고 하늘의 제사를 올린 뒤 밤낮으로 술 마시고 춤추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무당과 굿에 관한 직접적인 기록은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있다. 신라 제이 대 남해왕에 관한 것으로 왕이 시조묘를 세워 친누이 동생 아로로 하여금 제사를 주관하게 했다. 또 남해왕을 차차웅으로 불렀는데 이는 당시의 방언으로 무당이라는 뜻이다. 즉 왕이 무당이라는 것이다. 고구려에서도 무당이 유리왕의 득병 원인을 알아내고 낫게 한 기록이 있다. 고려사에는 무당으로 하여금 기우제를 지낸 기록이 많이 보인다.
이규보의 동국여지승람에 수록된 노무편에 굿에 관한 구체적인 사례가 있다. 일부 고고학자들은 오늘날 무당에 사용하는 방울과 비슷한 제이용 방울이 출토되는 것으로 미루어 굿의 역사는 신석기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고 주장하기도 한다. 그러나 조선 황조에 들어 유학이 기본 이데올로기가 됨에 따라 무당은 하늘에 제사를 올리는 제사장 위치에서 천민으로 전락했다. 일제강점기에는 토속신앙의 말살 정책으로 더욱 심한 핍박을 받아야 했다. 해방 이후에는 새마을운동의 확산과 함께 거세어진 미신 타파 운동으로 무당의 설 자리는 더욱 좁아졌다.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할 정도로 무속신앙이 위축된 한국의 현실 속에서 굿으로 세계 각국을 순회하여 민속종합예술로 세계화에 성공한 일흔아홉 살의 큰 만신이 있다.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인 서해안 풍어제 보존의 김금화 회장이다. 그는 황해도 연백의 가난한 집 둘째 딸로 태어나 남자 동생을 보라는 뜻으로 넘새로 불렸다. 열두 살에 남동생이 태어나자 금화로 불렸으며 그때부터 신기가 있어 고통을 받았다. 열일곱 살의 외할머니인 김천일 큰 무당으로부터 내림굿을 받았다고 그의 자서전 비단꽃 넘새에서 밝히고 있다. 육이오 전쟁과 함께 월남한 김금화 회장은 고향에 가까운 인천을 중심으로 활동하였다. 서울 생활을 하는 동안 미신 타파운동의 거센 핍박 속에서도 줄기차게 굿판을 지켰다. 그가 우리나라 학계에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칠십이 년 전국 민속놀이 경연대회에서 해주장군 굿놀이로 개인 연기상을 타면서부터였다. 당시 쟁쟁한 민속학자였던 임석재, 이두현, 최길산 선생 등이 김 회장의 뛰어난 기획에 탄성을 아끼지 않았다. 김금화 회장이 무형문화재 예능 보유자로 선정된 분야는 대동굿과 배연신굿의 무녀 부분이다.
황해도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공동으로 출연을 하여 모두의 이익을 빌고 단결을 다지는 풍어제를 대동굿이란다. 또 선주가 하는 굿은 배연굿이라고 부른다. 즉 대동굿은 황해도 해서지역, 특히 옹진군의 뱃사람들이 풍어로 만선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며 온마을 사람들이 한바탕 즐기던 축제였다. 배연신 굿은 배를 부리는 선주가 풍어와 집안의 재수를 위해 벌이는 굿이었다.
옛날에는 전부 귀로 들어 구전으로 어, 들어가면서 이제 그 배우고 한 겁니다. 그리고 서현 풍어제가 무슨 중요 무형문화재 기능 보유자가 되리라는 거는 생각도 안 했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 하다가 보니까 그 소멸되고 그 없어지니까 연구 보존해야 되겠구나 하고 다들 학자님들께서 어, 또 뭐 그 굿하는 거 하나씩 열까지 검토하고 보아가면서 그러면서 그분들이 심사를 거쳐가지고 이제 서현 풍어제를 지정을 했죠, 동기가. 또 우리나라보다 외국에서 더 많이 알려져서 어, 외국에서부터 인정받고 이 굿이 정말 이렇게 큰 어, 중점 역할을 하고 있구나. 정말 없어서는 안 되겠다. 서민들 특히 어, 생활 속에 있고 가장 가깝게 있는 것이 굿이다. 그러니까 굿이 어떻게 보면은 엄밀하게 우리 종합 어, 예술이면서도 또 하나는 우리 토속 신앙이지 않겠어요? 말하자면은 그 할머니께서 손주 건강을 빌고 자손을 위해서 안뜰 안에 물 떠놓고 빌고 기원하고, 그런 면에서는 우리 엄밀한 토속 종교요 신앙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춤에서 노래에서 그 이런 음악을 볼 때에는 종합예술이죠. 춤이 있고 악기가 등장하고 음악이 아주 다양하고요. 그러니까 모든 걸 음식 문화에서부터 옷 문화에서부터 어, 그런 그 종합적인 예술 문화를 다 가지고 있는 게 굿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굿이 잔치다. 나는 그렇게 강조하죠. 굿이 잔치다. 그래서 어, 신령님들 모셔서 대, 대접하고 그 음식을 모두 나눠 먹고, 특히나 어, 중요무형문화재로 팔십오 년에 지정돼서 인천에 와서 천시도 받았고, 그 원 이북이 고향이기 때문에 왜 자기 사는 곳에서 굿을 하지 인천 와서 하냐. 몇몇 사람들이 굉장히 그 배타적으로 지역적인 뭐라 할까요, 그, 어, 텃세가 아주 굉장했었다고요. 그러더니 하나하나 어, 시간이 가면서 정말 그 진지한 분들이 이거를 보고 느끼고 직접 어, 그분들이 체험하면서 서해안 풍어제 대동굿 대연신을 이제는 인천시에서 늘 그 큰 배려를 해주지만,
김 회장은 그동안 수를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의 각종 축제에서의 공연과 각 언론기관의 초청 공연 등 거의 초인적인 공연 활동을 거듭하여 큰 만신으로서 위상이 더욱 높아져갔다. 서해안 풍어제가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기 시작한 계기는 천구백팔십이 년 한미수교 백 주년을 맞아 미국 로스앤젤레스 록스빌 국제박람회장에서의 초청 공연이었다. 무당 굿으로 한국망신을 시킨다는 일부 공직자들의 완강한 반대로 하마터면 무산될 뻔했으나 전 에밀레 박물관 조자영 관장의 끈질긴 설득으로 공연을 할 수 있었다.
한국 대사관의 우려와는 정반대로 이날 굿판은 세계 민속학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삼 개월 동안 미국을 순회하며 공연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천삼 년 칠월 미국 링컨센터 페스티벌에서의 공연은 몇 달 전에 표가 매진될 정도로 인기였다. 프랑스 파리 가을 축제, 프랑스 해양박물관 공연, 호주 시드니 등 다섯 개 도시 순회 공연, 독일, 이탈리아, 중국, 일본, 러시아, 스페인이기까지 김금화 회장의 굿은 세계 속의 한국 민속예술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했다. 특히 이백사십오 년 만에 사도세자 진혼굿을 비롯해서 로마 대학에서의 교황 진혼굿, 오스트리아의 육백 년 된 성당에서 펼쳐진 굿, 백두산 천지에서의 대동굿, 독일에서의 고 윤이상 선생 진혼굿, 고 백남준 선생 진혼굿 등 그의 굿은 모든 것을 정화하고 맺힌 한을 풀어주며 살아있는 자들의 위안으로 작용한다는 평가를 받아왔다.
정부에서 어, 이 무형문화재를 특히 서해안 풍어제를 좀 활성화해 줬으면 좋겠는데, 이제 연세 많은 분들이 음, 명퇴하신 분이 두 분이고 돌아가신 분이 지금 조교까지 가서 돌아가신 분이 세 분인데, 뭐 예산 얘기하고 뭐 우리는 어, 이걸 과정이 그 준비 과정에서 끝날 때까지 한 오, 육 일 꼬박 걸리거든요. 인원은 역시 한 삼, 사십 명, 거기다가 뭐 난 요새 잘 모르지만 뭐 알바라고든가 그런 사람들까지 도와주는 사람까지 하면 칠팔십 명입니다. 그래서 그 돈을 조금 예산 중앙에서 문화재청에서 조금 하고 공부에서 좀 나오고, 어, 시에서 좀 주고, 그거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 부족하고 모자라고, 또 여기에, 어, 몸 바쳐서 희생한 사람들이 지금 삼, 사, 오십 년이 됐어도 정말 그 희생적으로 했는데, 그분들이, 어, 정말 보유자가 됐으면, 예능 보유자가 됐으면 하는데, 그 예능을 뭐 그럭저럭 하다가 보니까 이제 연세가 많아서 이분은 명퇴가 할 때가 돼서 보유자가 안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몇십 년 희생한 거를 좀 인정해주면 어떠래요? 그러고 또 뭐 젊은 사람 젊어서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데에 참 걱정이고, 바로 여기는 인천에는 어, 우리나라는 한반도가 아닙니까? 사방에 섬이 있고, 어?
바닷가연, 저, 가, 바닷가역인데, 그래 이런 거를 잘 인정을 안 해주고, 이게 정말 인천에서 저기 그 단오제처럼, 단오제처럼 세계적인 이 사람들이 와서 공감하고 또 같이 참여하고, 우리가 어, 서해안 풍어제 중에 배연 신고 달 때는 약 천 한 이삼백 명, 육칠백 명이 오는데 바디선이 적어서 다 못 타요. 그럴 때 너무 아쉽고, 한 많이 타면 한 팔구백 명, 몇 년 전에는 배가 커서 천 약 삼백 명 탔는데 그것도 뭐 사백만 원이나 그걸 주면서 우리가 배를 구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또 그 배에 나가야 돼서 뭐 거기다가 어, 이동 화장실까지 싣고 나가면 그 하나에 뭐 칠십만 원씩 준대요. 어떨 때는 그 두 대씩 둘을 싣고 나가죠. 음식 차려서 준비하죠. 며칠 먹어야죠. 뭐 음식 차려야죠. 그래서 좀 정부에서 어떻게 이거를 좀 후하게 예산도 봐주시고, 이건 우리의 인천 것만 아니라 어, 대한민국 거면서 세계 겁니다. 그런데 이해를 잘 못하시면서, 그래도 지금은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그나마도 어, 좀 어, 많이 인정을 해주고.
소설가 이경자 씨는 영세받은 카톨릭 신자이다. 그는 이십여 년 전 친한 친구가 내림굿을 받게 되자 무당과 구수세계에 뛰어들어 개화라는 무당 소설을 세상에 내놓았다.
그는 이 소설에서 굿은 우리네 삶의 희로애락을 담고 있는 종합적인 이야기 마당이자 그림과 말, 연극과 노동이 함께하는 종합예술이라고 밝혔다. 인류의 보편적인 기축문화로서 우리의 삶 속에 한 부분을 이루어온 무속과 무당은 그동안 우리가 외면해온 민속 전통문화라는 지적이다. 소설 개화는 우리나라 최고의 무속인으로 꼽히는 큰만신 김금화를 모델로 하여 이십여 년 동안 그의 주변에서 보고 느낀 무당과 굿의 세계가 진솔하게 그려져 있다.
젊은 사람들이 이거를 보고 배우고 느끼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바로 이게 정신문화입니다. 뭐 굿이 굿 속에서 뭐 사람들이 미신 그런 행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바로 정신문화예요. 이게 어린애를 정신이 바르게 가르치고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고 또 사랑으로 이웃이 사촌처럼 유대하고 늘 사랑해가면서 우리 한 잔치의 마당이 저 이렇게 되는데, 또 하나가 걱정되는 것은 어, 이게 문화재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를 가지고 나와서 또 있는 그대로가 없어지면은 안 되니까 그거를 있는 그대로 이걸 연구 보존해야지 되는데, 거기서 뭐 무가, 사설, 춤, 의식, 행동 이제는 다 꾸며가지고 나와서 놀이 만들어가지고 뭐 전 그전에 옛날에 전국 민속예술 경연대회는 정말 그거는 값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런 걸 언급할 거는 아니지만은 뭐 이제는 그래서 민속 뭐 어 무슨 제전이라던가요? 해가지고 막 거기다 붙이고 또 붙이고 또 붙여가지고 나와요. 이런 거는 붙여서 상을 주면 무조건 그걸 지방에서 상 받았으니까 문화재 해야 된다. 문화재를, 응? 문화재가 보물 같은 것이 문화재요? 정말 없어서 안 되는 게 문화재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 귀중한 보물이, 귀중한 보물이 정말 귀중한 게 어디가 있, 이렇게 하나가 있는 걸 구, 그대로 모아서 보존하는 게 문화재지. 정말 전통적인 거, 토속적인 거, 아주 소중한 거, 정말 아끼는 거, 이런 것을 어, 활성화하는데도 사람들이 긍지와 자신을 가지고 해줘야 더 잘할 거 아닙니까?
최근 김금화 회장이 국내에서 화제의 대상이 된 것은 이천칠 년 오월 십삼 일 에스비에스 스페셜 푸른 눈에 내린 신령에서 독일 여성 서른여덟 살 안드레아 칼로프 씨에게 신내림굿을 하는 장면이 방송되었기 때문이다.
Definiert den damit, dass ähm, ich nochmal vor meine ganze Lebensgeschichte gestellt wird, verschiedene Positionen nochmal durchlebe, dass das da einfach dadurch geheilt wird. Also nochmal durchgegangen, äh, du dir das nochmal anschauen kannst und dann dich davon vorab auf alle Fälle irgendwas in mir habe. Definiert den damit, dass ähm, ich nochmal vor meine ganze Lebensgeschichte gestellt wird, verschiedene Positionen nochmal durchlebe, schieben darfst und äh, ein neues Leben beginnt.
또 미국 보스턴 대학에서 인디언의 샤머니즘을 전공한 재미동포 최희아 씨가 김금화 회장으로부터 내림굿을 받는 장면이 케이비에스에 방송되기도 했다. 김금화 회장만의 굿에는 만수 대탁굿이란 의식이 있다. 살아계신 부모님의 천수를 기원하고 돌아가신 뒤에는 극락천도를 기원하는 굿이다. 만수 대탁굿은 신청울림으로 시작하여 방아찜굿에 이르기까지 마흔네 개 과정이 오 일간에 걸쳐 펼쳐진다. 만수 대탁굿의 하이라이트는 작두타기이다. 닿기만 해도 종이가 갈라지는 날카로운 작두 위에 김금화 회장이 맨발로 올라가 춤을 추는 장면이 각종 매스컴에 거듭 보도되면서 신비감을 더했다.
어, 행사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굿입니다. 굿.
그는 사재를 들여 인천광역시 강화군 하전면 삼천육백여 평의 대지 위에 연건평 삼백칠십오 평의 서해안 풍어제 기념관 금화당을 건립했다. 금화당 현판은 도올 김용욱 교수가 썼다. 김 회장은 금화당이 중요 무형문화재 서해안 풍어제 전수관이 되지 못한 것을 못내 아쉬워하고 있다.
어, 진작에 전수관이 됐어야 되는데 제가 몇 번 건의를 했어요. 건의하니까 땅을 사세요. 그러면 전수관 지어줄 겁니다. 땅을 샀어요. 정말 애써서 그야 맞다나 참 너무 그 눈물 나오고, 나오고 어려운 그런 그의 전수관을 하려다 못하고 결국은 개인적인 전수관을 만들었는데 어, 연구실 같이 기념관을 했는데 어렵게나마 했지요.
어, 행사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굿입니다. 굿.
뭐 굿이니까 전수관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럼 굿을 갖다가 왜 문화재 시켰습니까? 굿이 뭡니까? 굿이 흥겨롭고 자유롭고 아주 어? 그 정말 전통적인 그 종합예술이다. 굿이 하나, 굿이잖아요. 춤추는 것만 굿인 게 아니라. 그래 우리는 전수관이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래 김금화가 강화도에다가 하나 어, 기념관 같이 연구실을 짓고 거기서 지금 애들 전수시키고 또 외국 사람들이 오면 거기에 의뢰 와서 자고 가고.
김금화 회장은 국내적으로 한국 전통문화 계승자로서 괄목할 만한 활동과 긍정적 가치평가에도 불구하고 종교와 문화의 수용폭이 다소 협소한 한국 사회의 현실로 인하여 문화예술적 컨텐츠 전승에는 어려움이 많았다. 비록 금화당 기념관이 아쉽기는 해도 서해안 풍어제가 한국을 대표하는 민속축제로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에서도 더욱 활성화될 터전이 될 것임에 틀림없다.